이 방향이 방금 나그네가 막 지나쳐온 숲길이고요. 오늘 하루란 단위를 기준으로 할 때 저 길을 지나온 불과 몇십 초 전은 오늘 이 나그네의 과거길이 되었습니다. 여기를 수없이 오르내리면서요, 딱 여기 이 지점에 오면은 정말 눈에 가시 같은 게 있습니다. 이칠봉 오르는 산길에는 아름다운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화면에 보여드리면서 나그네가 한번 이야기를 할 텐데요. 바로 이 더미입니다. 이 더미가 뭘까요? 지금 솔가리가 수북하게 위를 덮어서 전체적으로 뭔지 언뜻 감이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변에 이 산속에 이 비닐은 뭘까요? 이 산속에 이 농사용 비닐이 왜 여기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이야기하면은 이 이야기는 물론 나그네의, 나그네의 상상으로 말미암아 만든 뭐 그런 추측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나무로 보십시오. 자, 이 나무가 지금 오랜 세월 눈비, 여름에는 뭐 심지어 소나기와 태풍 이런 거로 말미암아 이제 이 나무는 거의 다 썩었습니다. 이 썩은 나무에 군데군데 이 나무가 그래도 어떤 생명체한테는 이렇게 썩어가면서도 좋은 일을 하는데요. 바로 벌레들이 여기에 집을 짓는 것 외에 이 나무는 지금 현재 아무 구실을 못합니다. 하지만 그 오래전 언젠가는, 그 오래전 언젠가는 이 부근에 사는 사람일 겁니다. 그렇지 않고 뜬금없이 먼 데서 여기까지 이 짓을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따라서 나그네가 길동무에서 여기까지 올랐고요. 이제 거의 달밤말래이 반 조금 더 지나친 지점입니다. 이 먼 곳까지 그 옛날에 아마 나무 길이를 보았을 때 이거는 지게로, 지게로 이걸 가져갈 그런 마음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그 시절에도 경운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경사가 꽤 심합니다. 지금 올라온 이 길 쪽에 경사가 꽤 심합니다. 아무리 능숙하게 경운기를 운전한다고 한들 이 경사에서 이 나무를 벤 목적은 분명할 겁니다. 그 시절에는 우리의 난방이 거의 나무라는 땔감에 의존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시절 또는 그 이후에 어떤 사람이 욕심을 많이 부렸네요. 여기에다가 나무를, 멀쩡한 나무를 이렇게 베어놓고 자기 딴에는 썩지 않게 보호하려고 바로 이 농사용 비닐을 덮었습니다. 그리고서는 이렇게 방치하였는데요. 바로 이게 나그네가 이렇게 매일 오르는 산길 옆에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하고요. 이 이야기와 연관된 것을 잠시 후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까 그 지점에서 지금 한 오십 미터 정도 나그네가 걸어 올라왔고요. 자, 지금 저 앞에 보입니다. 저 앞에는 멀리서도 또렷하게 나무 더미를 덮은 비닐이 보일 것입니다. 바로 이 아름다운 산길에 말입니다. 여기를 지나칠 때는 정말 나그네가 하루에 두 번씩 오를 때와 내릴 때 생각을 하는데요. 그 생각은 이렇습니다. 아까 그것보다 양이 많습니다. 이렇게 그 당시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욕심을 부렸으면 이 나무를 가져가서 군불 지펴 얼어 죽지 않게, 또는 이 나무로 밥을 지으면서 천년 만년을 살 것이지, 왜 이렇게 애꿎은 나무를 많이 베어놓고는 자기 딴에는 눈비 맞아 썩지 않으려고 이런 짓까지 했습니다. 이제 이 나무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세월이 오래된 것 같고요. 그게 하필이면 이게 이제 올라가야 할 산길이고요. 이 꼴상사나운 이것으로 이 옆을 지금 올라왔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 그것도 그렇고 그렇게 멀쩡한 나무를 잘랐으면 가져나 갈 것이지. 여기 보십시오. 이 아름다운 숲에 이게 뭡니까? 저걸 저렇게 많이 베었으면 가져가서 군불대과 쇠여물 끓이고 밥 지어 먹고 이런저런 목적으로 모닥불 피우던지 천년만년 살 것이지, 왜 그때는 천년만년 살듯이 저 짓을 해놓고 오랜 세월이 흐른 뒤 나그네가 오르내리는 이 아름다운 산길에 저게 뭡니까? 멀리서도 저 비닐 보십시오. 이 아름다운 숲, 이 아름다운 숲에 저렇듯 오래전에 어떤 사람이 남긴 추한 흔적도 있단 걸 오늘은 한번 말해 보았는데요. 이 말을 하려고 사실 나그네가 여러 번 생각을 했고, 이왕이면 좀 말을 재밌게 하려고 여러 번 다듬기도 머릿속으로 다듬다가 끝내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지 않았기에 오늘은 이야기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그 꼴상사나운 어떤 사람이 천년 만년 살듯이 한 짓이 보이지 않아 좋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하늘 한번 볼까요? 참나무들이 아직은 잎이 연두빛입니다. 이 참나무는 잎이 자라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잎이 자라면서 연두빛이 점점 녹색으로 변해 갈 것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잎이 자라서 더 이상 색채가 변하지 않을 때쯤이면 이 나그네는 여기 오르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달밤말래이 오르는 이칠봉 산길에서 오늘은 아름다운 숲에 추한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 시작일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미 일터에 도착했을 테이고, 어떤 사람은 자가용으로, 어떤 사람은 지하철로, 어떤 사람은 버스로 일터로 갈 수도 있겠네요. 여기 나그네 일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오늘 낮 동안 일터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면 하는 게 재밌습니다. 마지못해 돈 벌어 먹고 살려고 일한다고 생각하면 그 순간부터 일이 짜증나고 시간이 아주 더딜 것입니다. 나그네를 포함하여 우리 모두 오늘 즐겁게 일합시다. 지금까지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의 muhak이었습니다.